음, 음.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성격 너무 이상하게 싸다. 나올 수가 없는데. 진짜 엘이디, 엘이디 사십이 인치 맞, 아니, 이십사 인치가 맞대, 엘지가? 그, 난 좀 이해가 안 가. 이해가 안 가. 이해가 좀 안 간다고. 뭐, 그 사람이 그렇게 판단, 그 사람이 그렇게 판단하면 어쩔 수, 싸게 판다면 좋은 건데, 아, 음, 음, 음. 아니요. 그래픽카드는 그렇지, 그게. 걔들이 기껏 남겨먹는 건 뭐냐면, 프로그램, 음, 그 quad core, quad core를 써야 돼. 그 quad core가 있고, dual core가 있고, 그래요. 자꾸. 씨피유 중에, 어, 그렇지. 그렇지. 그 내장돼 있는 것은, 내장돼 있는 것은 메인보드 있잖아. 거기에 그래픽카드가 따로 있, 어, 같이 내장이 돼 있어. 가서 성능은 좋은데, 나중에 애들이 좀, 그, 좀 높은 속기 게임 할 때는 안 돌아가. 그래서 사람들이 별수 없이 그래픽카드를 별도로 다는 거야, 형님. 나중에 또 돈 들어가니까. 그렇지. 그래서 다는 거야. 그렇지. 육백 와트 써야지. 왜냐면 높으니까. 그만 전력이 높으니까 그런 거예요. 하드도 오백 기가 넣어주고, 램은 사 기가 쳐주고, 비슷하네. 왜냐면 내가 어저께 물어봤는데, 애들 게임용으로는 팔 기가 가, 가도 그때가 여우잖아. 얘기를 하더라고. 형님, 이거 팔 기가야 돈만 비싸고, 애들 사 기가 줘도 남는데야. 그 애도 돈 몇만 추가되니까 그 안에 든다 보더라고. 아, 나한테 그 얘기를 했어. 그렇지. 예. 어, 밀고 깔면 돼, 그거. 그거 상관없는 거고. 복구, 복구 시스템. 음. 그, 몰라. 그거는 정책마다 틀리니까 내가 해줄지 안 해줄지는 모르는 거예요. 왜냐면은, 얘 여기에하고 걔하고는 영업수단이 틀리니까. 에이.